아, 미국의 이 한 지역이 복음화된, 성지처럼 복음화된 지역이 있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라는 곳입니다. 아, 여기에 한 좋은 교회가 있는데 The New Life Community Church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전도에 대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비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비전은 일 년 동안 그 지역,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한 번씩은 기도해 주자. 아, 우리 익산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칠만 명의 시민들을 위해서 일 년에 한 번씩은 다 기도해 주자. 뭐 이런 거죠. 두 번째는 이 복음을 듣지 못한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일 년에 한 번은 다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해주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예, 이 그 교회 New Life Community Church의 출석률이 일 년에 일 퍼센트씩은 올라가도록 하자. 아, 전도에 대한 비전이 참 대단하죠. 네, 그 교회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서는 이 동네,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을 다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예, 복음 전도에 전파에 열심히를 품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너무 소중한 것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강조하죠. 우리 엄마 아빠들, 부모님들, 자녀들에게 제일 강조하는 것이 있죠. 뭡니까? 다 키워놓으셔서 모르시나요? 공부. 야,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공부해서 훌륭한 대학도 가고 훌륭한 사람 돼야지. 중요하니까 계속 강조하죠. 중요한 것은 계속 강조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말에 혹시 이 맛집을 다녀오셨습니까? 맛있는 집. 예, 맛집 다녀오면 어떻습니까? 와, 거기 너무 좋다고, 내가 가보니까 너무 맛있다고 사람들에게 소개합니다. 강추합니다. 좋은 영화를 봤다든지, 좋은 책을 읽었다든지, 좋은 장소에 갔다 왔다든지, 내가 너무 좋은 거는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강하게 권면해주고 강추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해야 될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 이 교회는 늘 그 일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게 하려 위함이다. 예수님의 삶의 목적, 삶의 사명은 영혼 구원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늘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 아멘이십니까? 교회는 주님 따라서 복음 전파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씨에스 루이스라는 옥스포드 대학의 아주 유명한 교수였었죠. 네, 이 교수님에게 학생이 하나 물어봅니다. 교수님, 선생님이 말씀하는 성경에 보면은 천국은 그렇게 좋은 곳이라 그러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좋으면 지루해서 어떻게 삽니까? 어, 좀 타당한 질문 같아요. 맨날 맨날 좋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질문이죠. 그때 씨에스 루이스 교수는 이렇게 아주 명답을 내려줍니다. 여보게, 이 땅에서는 아무리 좋은 것도 지루해져. 그렇죠? 아무리 좋은 것도 또 지루해지죠. 그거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타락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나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니라네. 천국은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하고 찬송이 있는 곳인데 그 천국은 마치 첫사랑의 감격과 같이 매일 감격하는 것처럼 그런 기쁨이 있는 곳이야. 이렇게 답변을 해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 천국은 이렇게 좋은 곳이길래 그 교회는 천국을 전파하는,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돼야 되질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그 첫사랑의 기쁨, 그 감격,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들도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 잔치를 배설한 한 주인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초대하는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손님을 초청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큰 잔치이고 큰 기쁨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큰 잔치, 큰 기쁨에 손님을 초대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강권하여 데리고 와라. 강추하라는 거예요. 강추하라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라고요? 생명에 관한 문제가 있는 곳이야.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에 강하게 초청하라는 겁니다. 죽고 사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팔, 구십 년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한 경점, 불과 얼마 되지 않는 시간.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생명의 문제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게 됩니다. 자, 여기 주인이 잔치를 크게 벌렸어요. 이 잔치는 하나님 나라를 지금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누구를 초대, 초청합니까? 많은 사람을 초대했더라. 많은 사람을 초대했다. 우리도 잔치 벌여놓고 손님 없으면은 아이고 좀 마음이 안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천국에 하나님 나라를 배설하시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clears throat> 이 사실을 <clears throat> 바울 사도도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신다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하나님의 나라, 너무 매력적이고 좋은 곳인데 초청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다 거부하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의 내용은 유태인들, 유대인들에 대해서 대상으로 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초대했는데 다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아주 유명한 이 세 가지 변명이 나오죠. 초대했는데 변명하는 세 가지. 첫 번째가 뭡니까? 오, 내가 밭을 샀습니다. 밭을 샀어요. 밭 사면 얼마나 좋을까요? 밭을 샀으니까 나가서 좀 돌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 밤중에 나가서 뭘 보겠다고 핑계. 첫 번째, 밭을 샀다. 두 번째 핑계가 뭡니까? 소를 샀다. 그 소가 좋은지 안 좋은지 가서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시대에 소 샀다 그러면 이제 별로 이렇게 감동이 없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지금 소나타 샀다고. 소나타. <laughs> 아, 소나타 차를 샀는데 가서 좀 테스트 해봐야 되겠다고. 그럼 못 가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 변명은 뭡니까? 장가 들었으니까, 내가 결혼했으니까 못 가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이해는 되죠. 이 결혼했으니까 신혼여행도 가야 되고, 그리고 못 가겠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의 문제인데, 지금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인데 신혼여행이 문제겠습니까? 이 자리에 와야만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 이 말씀에 나타나는 세 가지 유명한 변명이 있습니다. 이건 변명이죠. 초청과 전도는 영원한 운명과 생명을 결정짓는 순간인데 변명으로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속되는 변명, 지속되는 사양, 그러나 이 주님의 주인의 초청은 또 지속됩니다. 여러분들, 인간은 참 지독하게 고집이 세요. 이 고집 안 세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누가 제일 고집이 셀까요? 그런데 여러분들, 인간보다 더 고집이 세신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버티고 버티고 안 된다고 해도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찾아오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포기하지 않을까요? 생명에 관한 문제니까. 네 생명의 문제야. 그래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요즘에 한국교회 안에 참 음, 비극적인 사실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목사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직자들 자녀들 중에도 교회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요즘에는요, 고등학교만 올라가도 예배당 안 나옵니다. 중, 적어도 중등부까지는 잘 나오는데 고등부부터 잘 안 나와요. 예전엔 대학생부터인데 요즘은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여러 가지 핑계가 있겠죠. 공부해야 된다, 바쁘다, 뭐 대학을 가야 된다. 생명의 문제가 달렸는데 그게 문제겠느냐? 하나님 아버지는 그 마음을 가지고 계속 초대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도 여러분들의 이웃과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 초청하고 계십니다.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에 강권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생명의 문제이기에 강권해야 됩니다. 강권해야 돼요. 우리 연세 드신 부모님들 유언이라도 하셔야 돼요. 예. 니들이 안 믿으면 어떡하냐. 여러분들 강권해서 자녀들을, 식구들을 주님께로 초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강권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는 가득 차야 하기 때문에, 가득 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빈집이 있어서 안 됩니다. 지금 여기 우리, 우리 동네 이 지역 보면 이 빈 아파트들이 많아요. 하나님 나라는 빈 아파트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득 차야 됨을 말씀하는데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어디를 채우라고요? 내 집을 채우라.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빈, 빈자리가 많이 있다는 말이에요. 아직 구원받고 들어올, 들어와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한 숫자, 정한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빈 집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집을 채우라. 그 주님은 내 집을 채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삼십 세 때 공생애를 시작하고 한 삼 년, 삼 년 반 정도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행적을 보면은 대단합니다. 고향 나사렛에서 출발해가지고 가버나움으로 이동합니다. 북쪽 나사렛에서 남쪽 예루살렘으로 늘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유대 지역뿐만 아니라 동편의 요단강을 건너서 요르단까지 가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쪽으로 가서는요, 시리아와 레바논까지 올라가셨어요. 동북쪽의 헬몬산까지 올라가셨습니다. 최북단까지, 최남단까지 삼 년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이 걸어 다니신 행적을 산출해 보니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 다니셨어요. 그 옛날 자동차도 없고 소나타도 없고 오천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생명의 문제고 하나님 나라의 집을 채워야 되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셨다면 우리 교회들도 그렇게 닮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에 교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전도가 안 된다고. 전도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전도를 안 합니다. 요즘에는 전도를 안 하고 전도가 안 된다 그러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져보십시오. 익산 시내 이십칠만 명의 인구 중에서 약 십만 명 정도가 예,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머지 이십만 명 정도는 예수님 안 믿어요. 전도할 사람이 없는 게 아닙니다. 전도를 안 하니까. 여러분, 대학생들은요, 요즘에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대학생들 구십칠 퍼센트의 아이들이 예수를 안 믿어요. 그러니까 그 영혼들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집에 강권하여 데려다 놔야 된다. 빈집을 채워야 하는 겁니다. 빈집을 채워야 돼요. 예수님은 이렇게 부지런히 다니셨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안 다니시고요, 교회가 안 다니면 누가 다니는지 압니까? 마귀가 두루두루 다녀요. 성경에 보면 마루, 마귀가 삼킬 자를 두루두루 다니면서 찾아다니지. 또 누가 다닙니까? 이단들이 막 다녀. 이단들이 얼마나 열심히 전도하는지 몰라요. 교회들은 다 잠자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에 빈집이 없도록 예수님처럼 두루두루 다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참 그런 귀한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일제 때 예수 천당을 외쳤던 최권능 목사님, 이성복 목사님, 성결교 목사님이죠. 가슴에 불타는 전도 열정을 가지고 부흥 집회를 많이 하셨습니다. 팔도강산을 다 종횡무진 다니셨던 분이셨습니다. 왜요? 하나님 나라에 빈자리가 없도록.
우리 교회는 이번 사랑방 전도 축제를 통해서 빈자리가 없도록 두루두루 다니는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은 생명의 문제이고 빈집이 없도록 초대를 해야 되는데 누구를 초대해야 될까요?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흥미로운 사건은 오늘 본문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변명, 변명, 변명 안 나왔죠. 예수님이 초대 대상을 바꿉니다. 유대인들, 당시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초대 배경을 바꿔버려요. 이십일 절 말씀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네, 거절하니까 바꾸죠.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 한마디로 뭐예요? 사회적인 약자들, 가난한 사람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이들을 불러오라고 예수님이 초대 대상을 바꾸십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제가 천국과 지옥 가기 전에 한번 좀 견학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한번 갔다 와라. 이 사람이 이제 천국을 보고 지옥을 보고 와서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이상하네요. 가봤더니 천국에는 다 죄인들만 있고 지옥에는 다 의인들만 있어요. 예끼 이 사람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하나? 아닙니다. 한번 말해보게나. 천국에 갔더니요, 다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사람들만 있고, 지옥에 갔더니 내가 무슨 죄를 졌냐고, 왜 나를 왜 여기 갖다 놨냐고, 이런 사람들만 있대요. 여러분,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다 장애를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장애인들은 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인가요? 그 말이 아닙니다. 장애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절대로 필요해요. 예수가 절대로 필요해요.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천국의 주인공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래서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래서 구원받았어요. 실제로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은 대개 돈 많은 사람들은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부자들은 왜 그런가요? 돈이 신이에요. 돈이 신. 맘몬, 맘모니즘. 예, 돈이 자기 신이야. 그래서 믿지 않습니다. 잘 안 믿어요. 또 건강한 사람들에게 이 복음 전해도 잘 안 믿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왜요? 내 건강이 나의 신이야.
근데 대체로 여러분들 어려움을 당한 분들, 고난 중에 있는 분들, 병, 병 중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쉽게 복음을 받아들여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래서 전도학에서는, 전도를 가르치는 전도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수용성이 높은 사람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인다. 고난 중에 있거나 병 중에 있거나 실패한 사람들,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필요해요. 이렇게 가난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초청 대상을 바꾸는 거예요. 거부하는 사람 두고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제가 지난 금요일 날 <clears throat> 부산에서 집회를 하고 청송에 갔습니다. 청송 그 산불 난 그 교회를 돕기 위해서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끼 금식 운동한 거 참 너무 감사하게 전달하면서 갔습니다. 가서 그 목사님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가다 보니까 영덕, 청송 뭐 그 지역이 산마다 다 불이 타가지고 나무들이 다 죽었어요. 얼마나 심각한 산불이었는지. 그 불이 너무 무섭답니다. 너무 뜨거운데 이 목사님이 이 사모님과 교우들 몇 분과 그 밑에 안 믿는 할머니를 모시고 이 교회 봉고차를 타고서 이제 탈출하려고 나가는데 그 산불이 너무 뜨거워가지고요, 바퀴가 녹았는지 바퀴가 빠져나가 버렸대요. 그래서 이제 탈출도 못하고 그 자리에 꼼짝 못하고 이제 섰습니다. 근데 이 나가지도 못하고 어려움 속에 있는데 그 사모님이 정말 뭐 간절히 기도했대요. 어떤 권사님도 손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손이 펴지지 않을 정도로 그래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사모님이 응답을 받았대요. 이곳이 안전하니 떠나지 말라는 응답을 받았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차가 고장난 곳 그 앞에 가면은 거긴 더 큰 산불이 있어가지고 갔더라면 다 죽었대요. 자, 그 불구덩이 속에서 이 목사님이 옆에 있는 그 옆집에 있는 할머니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믿지 않는 할머니였는데 예전에는 복음을 전하는데도 그렇게 듣질 않았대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청송 지역이 송이버섯 채취가 많답니다. 송이버섯, 청송 사과, 뭐 그래서 부자들이 많대요. 할머니인데 보통 일 년에 이 수입이 일억 정도 된답니다. 돈이 많으니까 할머니들이 복음을 전해도 안 믿었대요. 근데 불구덩이 속에서 목사님이 기회는 이때다 싶어서, 할머니, 이런 불구덩이 같은 지옥에 가시겠습니까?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예수 믿겠다고. <laughs> 예수 믿겠다고.
여러분, 우리가 돈이 많고 건강하고 내가 가진 게 많으면 예수 잘 안 믿어요. 주님은 오늘 본문에 초청 대상을 바꿉니다. 말을 안 듣는 사람들 바꿔요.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어려운 사람들, 마음이 가난한 자들, 그들을 초, 초청하라는 거예요. 놀라운 거는 이 주님의 초대는요, 한 번, 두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십칠, 십육 절에 한 번 초대를 해요. 두 번째는 십칠 절에 다시 그 사람들을 시간을 알려줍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알려주는 거예요. 두 번째 초청. 세 번째 초청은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일 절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네, 초청 대상을 바꾸면서 세 번째 초청입니다. 네 번째 초청이 또 있어요. 다음 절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네, 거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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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거절했어요. 주님은 어떻게 해요? 또 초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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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청하고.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인간이 고집이 센데요, 하나님은 고집이 더 세죠. 구원받을 자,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생명을 구원해 주기 위해서 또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우리도 그래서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이 거부하고 친구들이 거부한다고 그냥 한두 번 하고 말 끝이지 마십시오. 지속적으로 초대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초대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강권하여, 강권하여, 힘을 다하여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설득하여 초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나오죠. 소돔과 고모라 멸망 직전에 두 천사가 방문합니다. 롯과 그의 자녀들이 깜짝 놀라죠. 그 두 천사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밤중이라도 내일 이, 이 불덩어리가 떨어지니까, 심판이 떨어지니까 나가야 된다고, 나가야 된다고, 나가야 된다고. 여기 있으면 죽습니다. 나가야 됩니다. 생명에 관한 문제는 어떻게 해요? 계속 강조해야 돼요. 계속 강조해야 돼요. 우리는 매년 사랑방 전도축제를 합니다. 여러분들 올해 또 하는구나, 또 해야 돼요. 주님 오실 때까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 자녀들을 정말 사랑하십니까? 주님은 오늘 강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강권해라. 죽어가고 있지 않느냐? 왜 가만두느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대학교 가고 시집장가 가면은 다 교회를 떠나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강권해서라도 생명을 살려라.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년 전에 제 조카의 딸 아이가, 그러니까 저한테는 손자뻘이 되죠. 우리 교회를 방문했었어요. 와서 지하 유아부실에 이 놀이터가 그때 있었습니다. 그 놀이터 중에 이 방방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방방 뛰는 방방. 거기서 재밌게 놀고 온 다음에 그 아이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할아버지 교회는 방방 뜨는 교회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방방 뜨는 교회. 그 아이 생각 속에는 방방이만 생각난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방 떠야 돼요. 주님을 믿는 교회, 세상 속에서 방방 뜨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우리 안 믿는 자녀들, 이웃과 친구들을 초대해서 그들도 이 교회 안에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초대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사랑방 전도축제, 오늘 말씀과 같이 강권하여 생명을 얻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집을 채울 수 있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잔치, 큰 기쁨에는 초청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